민주당은 제이십이 대 국회 임기 첫날인 어제 의원총회를 열고 민생위기특별조치법과 해병대원 특검법을 민생개혁 일 호 당론법안으로 채택하고 발의했습니다. 제이십이 대 국회에서 민주당이 민생과 개혁을 책임지겠다는 의지의 표명입니다. 앞으로도 민생과 개혁을 위한 핵심 법안들을 당론으로 추진하겠습니다. 계속되는 고물가, 고금리로 수많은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이 한계 상황에 내몰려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와 집권 여당은 별다른 대책도 없이 계속해서 반대를 위한 반대만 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의 고통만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두고만 볼 수 없기에 민주당이 민생회복을 위해 특단의 조치를 취했다는 말씀드립니다. 민생회복 의지가 눈곱만큼이라도 있다면 반대하지 말고 수용하던가 더 나은 대안을 내놓기를 바랍니다. 해병대원 특검법은 이미 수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공정과 상식을 회복하고 국정기조 전환을 이뤄내기 위한 상징적인 조치입니다. 해병대원 순직 사건 은폐 및 외압 의혹과 관련해 대통령이 직접 개입한 정황과 물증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이 진실을 은폐하려 했다는 중대한 의혹을 받고 있는데 떳떳하다면 특검으로 모든 의혹을 남김없이 해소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스스로 말을 했습니다. 특검을 왜 거부합니까? 죄를 지었으니까 거부하는 겁니다. 그 말씀 그대로 정말 죄를 지어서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까? 정말 떳떳하다면 반대할 이유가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대통령이 거부하고 여당이 반대하면 할수록 특검의 필요성과 당위성은 더욱 커질 것이고 묻지마 거부권 남발은 정권 몰락으로 가는 급행 티켓이라는 사실을 지금이라도 깨닫기를 바랍니다. 제이십이 대 국회는 이십일 대 국회와 시작부터 달라야 합니다. 총선 민심대로 절박한 민생 문제, 시급한 개혁 과제를 국회가 책임있게 실천하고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 신속하게 원구성을 마치고 일을 해야 합니다. 국회법에 정한 대로 유월 칠일까지 원구성을 마무리 짓는 것이 국민에 대한 도리를 다하는 길입니다. 대화와 타협은 아름다운 말이지만 억지와 생떼까지 마냥 허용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대화하고 타협할 건 타협하되 정해진 기한까지도 의견이 좁혀지지 않는다면 다수의 의견을 따라야 합니다. 그것이 합당합니다. 그것이 민주주의 원리에도 부합됩니다.
소수의 몽니에 발목 잡혀서 할 일을 하지 못하는 국회는 이십일 대로 족합니다. 원구성 협상이 시작된 지도 벌써 이 주나 지났습니다. 민주당은 진작 안을 제시했지만 국민의힘은 여전히 아무런 안도 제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시작부터 발목을 잡겠다는 것인지 이십일 대처럼 정쟁을 유발하겠다는 것인지 모르겠지만 민주당은 마냥 기다릴 생각은 없습니다. 국회법에 정한 시한이 이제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일부러 시간을 끈다고 상황이 달라지거나 기회가 새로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대화하고 타협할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오늘이라도 국민의힘이 안을 가지고 협상에 나오기를 거듭 촉구합니다. 민주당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준미주 천인혈, 옥반가효 만성고, 총누락시 민누락 가성고초 원성고. 어젯밤, 어젯밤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의힘 워크숍에 가서 맥주를 테이블마다 돌렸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그 자리에서 선거와 여러 가지 국정 현안에서 한몸이 돼서 그동안 싸워왔기 때문에 여러분을 이렇게 뵈니까 제가 그냥 기분이 좋다고 말했습니다. 오전에 북한이 동해상으로 단거리 탄도미사일 십여 발을 발사했고 그 직전에 오물을 실은 대남 풍선을 날려 국민 불안이 가중되는 시점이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엔에스씨 회의 소집했다는 소식은 커녕 별다른 대응도 없었습니다. 국민은 분통이 터지고 불안에 떠는데 정작 대통령은 민생 법안도 거부하고 해병대원 특검법도 거부하니 기분이 좋다고 술이나 잡숫고 계십니다. 춘향전에서 어사 이몽룡이 읊었던 시가 생각났습니다. 금빛 아름다운 잔에 담긴 술은 천백성의 피요, 옥쟁반에 담긴 맛있는 고기는 만백성의 기름을 짠 것이니 촌농 떨어질 때 백성 눈물 떨어지고 풍악소리 높은 곳에 원송소리 높더라.